1km 빼주셨네요. 뭔가 손해보는 느낌. 네 바퀴가 어떻게 이렇게 침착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되냐. 와. 아, 개털이구나, 얘.
그러니까
퍼펙트 끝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주행 완성도는.
<laughs> 카드.
아, 이거 출발하기 전에 언제나 이 카드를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휴대폰이나 별도의 키를 구입하셔야지 이런 불편 없이 쓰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요 카드가 카드로, 그러니까 키인데, 보통은 이제 진짜 오너면 요걸로 쓰시는 분은 없으실 것 같고, 대부분 키를 주문하거나 휴대폰에다가 입력을 시켜서 휴대폰으로 그냥 하거나, 그러면은 블루투스 방식이라서 막 어디에다 대야 되거나 그런 건 없는데, 요걸로 할 때는 꼭 대서 문을 잠그고 여기다 대서 또 하고 이래야 되네요.
키를 주문하죠. 네. 네. 네.
불편하네요, 요거.
휴대폰에 등록을 하면은 여러 명이서 차를 한 대를 공유를 할 수도 있고요.
하여튼 그러면 저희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제가 요 이제 미세먼지 측정기를 지금 켰는데요. 출발을 하면서 문을 잠깐 열어놓고 좀 환기를 시켜서 미세먼지를 좀 안으로 끌어들일게요. 오늘 미세먼지가 별로 없어요. 미세먼지가 별로 없어서 요즘에 이렇게 공기를 좀 외부 공기를 끌어들이면은요, 한 14 정도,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지금 100, 1000이 넘었었는데 이제 공기가 환기가 되면 이산화탄소가 지금 남자 셋이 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 환기를 하니까 900대로 떨어졌잖아요. 예, 900대로 떨어지면서 색깔도 녹색으로 바뀌어요. 여기 찍힙니까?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미세먼지 14 정도 나오고, 이게 지금 외부 공기의 컨디션입니다. 예, 여기서 시작해서 문을 닫고 이제 들어가면 계속 필터에 있는 필터를 거쳐서 들어오는 공기로 계속 정화된 공기가 들어오고, 여기 안에 있던 공기는 차 뒤쪽에 있는 환기구로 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이 수치가 낮아지게 되겠죠. 그게 엊그제 저희가 시승한 그랜저는요, 요렇게 하면은 한 20분 정도 지나면은 거의 1이나 3 이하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예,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떨어지는지 지금 2시 53분부터 시승을 하면서 볼게요. 저희가 지금 시승을 하러 <laughs> 차를 몰고 나가긴 하는데, 이게 조금 저희도 뜻밖이었던 게, 테슬라는 정책적으로 모든 시승차에는 제한을 걸어둔대요. 그래서 시속 120km로 제한이 걸려 있고요. 그리고 이 드라이브 모드도 저희가 주행 모드를 스포츠, 컴포트, 표준 요 세 가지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스티어링 모드죠. 가속을 스포츠 모드로 하는 거는 잠겨 있습니다. 가속 요 엔진 전기 모터 돌리는 거는 컴포트, 좀 마일드하게 돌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가속이 잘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시속 120km로 제한이 돼 있고요. 그래서 <laughs> 예, 이런 경우는 없었는데 이게 전기차니까 가능한 시승 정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내연기관차는 뭐 이렇게 하고 싶어도, 야, 기자들이 차 빌려가면은 또 소위 속된 말로 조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저기 기자들 이거 조지지 못하게 이거 블랙박스 달아놔도 기자들이 아, 뭐 그런 거 하냐고 우리 프라이버시 있는데 또 이래가지고 블랙박스도 달아놨다가 싹 사라졌어요.
네.
근데 여기도 지금 요 카메라도 있고, 예. 예, 감시당하고 있으면, <laughs> 예, 감시할 수도 있는 거죠.
감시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모르게.
그렇죠. 이게 LTE망이 연결이 돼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컴퓨터를 상당히 잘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몰라요.
맞습니다.
뭐 제 계좌도 막 들어와서 보는지도 몰라요.
<laughs> 돈이 없으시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안, <laughs>
예. 아, 개털이구나, 얘. 개털인데, 그리고 막 까고 다녔구나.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요 상태로 이제 하겠습니다. 그 마일드한 가속밖에 안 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은 테슬라 모델 3의 퍼포먼스 모델 7,300만 원짜리입니다. 예, 퍼포먼스 그 모델 3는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5,300만 원짜리, 6,300만 원짜리, 7,300만 원짜리 세 가지가 있는데 7,300만 원짜리는 시속 100km까지 가속이 4초대요?
3초 초반입니다.
3초 초반.
네.
엄청나네요.
네.
예, 3초 초반이면은 포르쉐 중에서도 포르쉐도 있나? 하여튼 그건 뭐 슈퍼카급인데요?
거의 911 터보 S 수준이죠.
예, 슈퍼카, 거의 슈퍼카급인데 그 정도로 이렇게 아벨라와 레조를 섞어놓은 것 같은 이런 디자인이 제로백이 3초란 말이에요. 예. 근데 이거는 이제 마일드하게 스포츠 모드를 넣을 수가 없게 제한 걸려 있기 때문에 가속을 밟아도, 예, 그냥 한 3500cc급? 가솔린으로 치면 3500cc급 정도의 가속감 정도밖에 안 느껴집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모드는 스포츠 표준으로 할 수 있고, 회생제동을 표준으로 하느냐 낮음으로 하느냐. 표준으로 하면은 좀 가속 페달에서 발만 띄어도 약간 좀 브레이크가 걸리는 듯한 그런 보통 한 3단 정도에 걸고 달리는 듯한 느낌?
엔진 브레이크. 얘는 그거보다 조금 더 심해서 브레이크를 살짝 밟은 것처럼 울컥거리기까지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한 2단 정도?
이걸 회생제동을 낮음으로 했을 때 엔진 브레이크가 좀 걸리는구나 그런 정도고요.
이거는 완전히 그 회생제동 푸는 모드는 없나 봐요, 그러면.
네네. 이제 재밌는 게 발전효율이 되게 좋아서 내리막길을 1km 정도 이동을 할 때 한 4km 갈 전기가 충전이 된다 그래요.
네. 내리막길에서 발전 효율이 상당한 좋은데요.
네. 그래서 산 같은 데 가보면 올라갈 때 전기를 되게 많이 쓰는데 내려올 때는 이 배터리 잔량이 늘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요 도로 상황이 다 보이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차들이 그대로 지금 여기 작은 차, 작은 차? 작은 차, 작은 차, 작은 차인데 이거 약간 카니발 같은 걸로 감지를 했네요. 앞에는 저 올란도로 감지는 제대로 한 것 같은데 요거 좀 약간 큰 차로 감지를 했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레이더와 카메라를 이렇게 매칭을 시켜가지고 카메라에 보여진 걸로 그 차의 형태를 대충 이렇게 보여주는데 트럭 같은 게 짐을 많이 실으면 버스로 보이기도 하고 그럽니다.
예. 예. 그냥 덩어리로 그냥 감지를 하는군요.
네, 어디까지나 이거는 참고하는 거고 좀 재미 요소지 차종까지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예. 예, 뒤에 옆에 트럭이 오니까 갑자기 트럭이 들어왔고요. 이렇게 옆에까지 다 감지하면서 가기 때문에 요 이제 고급 옵션 자율주행 모드 요걸 넣으면은 차선 변경까지 해줍니다. 근데 지금 그 옵션은 여기 달려있지 않고요. 그래도 가속감이나 3500cc급 정도의 가속감은 됩니다. 그러니까 표준 모드에서, 컴포트 모드에서 3500cc 정도가 되고요. 스포츠 모드로 넣으면은 911 터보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테슬라 코리아에서 시승차는 요거는 다 잠궈놨다. 그리고 시속 120km에 제한을 걸어놨다. 그래서 당초 우리가 오늘 인제 서킷을 가려고 그랬잖아요.
네,
예, M3와 뭐 이런 고성능 차들 가지고 함께 인제 서킷을 가려고 그랬는데, 예, 무산됐습니다. 이 포르쉐 911 터보 수준의 powertrain이라서, 그리고 다들 단차나 이런 거는 좀 그래도 차는 정말 잘 나간다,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저희도 큰 기대감을 갖고 M3도 빌려놓고 다 준비를 했는데 아쉽습니다.
그럼요. 아쉽네요, 좀.
예, 자, 오늘 그럼 여기서 제로백을 한번 해볼게요. 그냥 컴포트 모드지만 어느 정도 되는지만 그냥 감지를 하시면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이건 참고로 사륜구동이에요. 사륜구동이고 마력으로 치면 이게 몇 마력 정도라고 봐야 돼요? 한 440마력 정도 되나요?
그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예, 440마력 정도 된다고 보고 네 바퀴 굴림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8조 48. 그랜저 하이브리드 정도 나오는데요.
한 200마력대 초중반 수준인 것 같습니다.
예, 한 230, 40마력.
네.
예.
사람이 또 3명 타고 있어요.
사람이 또 3명 타서 그럴 거예요.
네.
사람이 1명 탔으면은 8초대 초반이나 7초 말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은 어제 저희가 시승했었던 그랜저 하이브리드 신형 요거랑 비슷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회생제동은 표준으로 되어 있는데 이 정도도 그냥 한 4단 정도 물려있는 느낌인데요?
네.
네, 4단 정도 물려있는, 수동기어로 치면 4단 정도 물고 들어가는 듯한.
이게 지금 출력을 풀로 못 쓰고 있는 상황이라 좀 그게 브레이킹 걸리는 게 덜하게 느껴지는데요.
네.
더 얘가 만약에 제한이 없다면 더 빨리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는 되게 확 하고 좀 브레이킹 되는 게 좀 더 크게 느껴집니다.
네. 지금 미세먼지 감독님 갖고 계세요? 미세먼지 어느 정도 됐어요? 네, 미세먼지 7. 아주 내려오는 그 미세먼지 제거되는 수준은 국산차보다 좋다고는 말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꽤 내려갔어요. 지금 원래 14였는데 미세먼지가 8까지 내려간 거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기술이 상당히 좋죠.
네.
여기서 지금 반자율주행으로 어떻게 들어가나요?
이 기어 노브를 아래로 두 번 딱딱 탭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아주 편하네요. 그러면은 차선까지 다 알아먹고 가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차선을 유지하면서 직진을 하는 기능입니다.
상당히 잘, 이거 몇 초 정도까지 이걸 먹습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이 핸들에서 그 걸리는 반발력을 측정을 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돌아가는데 손을 걸치고 있으면 좀 덜 돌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걸 인식을 해서 손이 올라져 있다고 판단을 하고 그게 유지가 되면은 계속 가고요.
네.
손이 없다라고 느끼면은 핸들을 움직여 달라고 하는데 여기서 팁이 하나가 있는데
음. 음.
핸들을 잡아달라고 경고가 떴을 때 많이 움직이면은 그냥 오토파일럿이 해제가 되거든요.
아.
그때는 이런 볼륨이나 이 버튼을 조작을 해주면 그것도 손이 핸들에 있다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냥 볼륨 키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정도로 하면은 어렵지 않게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나 오히려 이렇게 막 인위적으로 돌리면은 해제될 수가 있다.
네네.
예. 그리고 이거 한번 계속 잡으라 그랬는데 내가 끝까지 안 잡으면은 이거 어디 시동을 다시 끄고서는 나갔다 들어오기 전에 다시 또 자동주행 안 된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파킹 넣었다, 완전히 멈춰서 파킹 넣었다가 다시 드라이브에 넣기 전까지는 활성화가 안 됩니다.
예. 아, 이 전기차로 넘어가면서부터 차가 엄청 똑똑해지네요.
일단은 뭔가 어쨌든 오토파일럿이라는 명칭부터 해서 많은 논란을 빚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테슬라가 처음에는 그런 제약이 없었다가 나중에 생겨났는데요.
예? 네.
지금 파란불이 이렇게 핸들을 잡아달라고 가볍게 움직여달라고 하는데 볼륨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네. 아, 이게.
방금은 그냥 무시가 된 거예요.
음.
이게 3번 정도 반복되면은 완전히 풀려서 다시 시동을 걸 때까지는 안 되고요.
아.
그리고 오토파일럿 자체는 지금 현재 차가 내비게이션 데이터로 이 도로의 제한 속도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 90이라고 뜨는데요.
네.
요걸 기반으로 오토파일럿은 거기에 10km 초과까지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제한 속도를 10km 넘어가는 상태로는 자율주행이 불가능합니다. 즉 자율주행 모드를 켜는 순간 준법 운전이 자동적으로 되게끔 돼 있습니다.
예. 아, 똑똑하네요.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여기 90km에서 뭐 120으로도 설정을 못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100까지.
그리고 만약에 지금 도로가 90도로라 100까지 설정이 됐는데 갑자기 도로가 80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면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네. 네.
지금 또 잡아달라는 경고가 났고요.
네.
이걸 좀 흔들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애매해요. 많이 흔들면 풀리는데, 네, 이게 방금 풀려버린 거거든요.
네. 뭔가 차가 약간 움찔할 정도로 움직이게 하면은 풀려버리네요.
네네. 그래서 그냥 볼륨 키 정도를 가볍게 움직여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이게 저속에서는 브레이크가 좀 확 걸리는 느낌이 드네요, 또 지금.
네, 상황에 따라서 조금 그게 걸리는 느낌이 다릅니다.
예. 이거는 거의 2단 정도로 물고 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여러 가지 좀 약간 다른 차원의 운전이고요. 그다음에 뭐 주행 중에 잡음이나 흡음이나 뭐 이상한 소리 같은 거 안 들리고 조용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고요하고 그리고 잡소리 없이 잘 만들었어요. 그 자동차 만드는 노하우가 없다고 계속 저희가 몇 번 얘기 드렸잖아요. 디자인 보면서.
네.
근데 이런 NVH 성능 잡는 거 보면은 자동차 되게 많이 만들어 보신 <laughs> 티가 또 여기서 나요.
네네.
예? 오히려 웬만한 내연기관보다 이런 소음 잡고 막 이런 기술은 더 좋은데요. 아, 주행감은 정말 깔끔합니다. 그냥 퍼펙트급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주행 완성도는. 아, 여러모로 신박한 기능들이 상당히 많고 주행감은 정말 엄지손가락, 예, 딱 이겁니다. 주행감은 와, 이게 전기차니까 이 네 바퀴의 이런 제어 능력이 내연기관에서는 그 상상할 수 없는 영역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아, 네 바퀴가 어떻게 이렇게 침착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되냐. 와. 저희가 뭐 속 시원히 지금 뭔가 이렇게 좀, 예, 보여드리지는 못하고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요 정도가 다, 저는 요 정도면 다 얘기한 것 같은데요. 뭐 별게 없어요.
네.
그냥 소리도 아무것도 안 나고 그냥 전기차 엔진 소리 안 나고 밑에 바닥 소음이랑 바람 소리 정도만 들리면서 달리는 건데, 그거 자체도 많이 좀 줄여놔서 그 바닥 소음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그렇게 많이 나지 않네요.
네.
뭐 타이어 구름 소리라든가 뭐 이런 거 그렇게 많이 나지 않네요. 차 만드는 역사가 얼마 안 돼서 이런 거 좀 미숙할 줄 알았는데 그건 전혀 빗나간 예상이네요.